안녕, 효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의 인생작 뮤지컬 킹키부츠를 리뷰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지난 시즌에 처음 봤거든요. 음... <laughs> 벌써 이렇게 열 번 넘게 봤어요. 그래서 오늘 킹키부츠 리뷰는 정말 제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러면 킹키부츠 처돌이의 리뷰와 관람 팁 바로 가보실까요? Go go! 여러분, 킹키부츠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 알고 계셨나요? 천구백구십구 년 비비씨의 한 다큐가 방영됐는데요. 노스햄턴 지역에 있는 신발 공장들이 경영난 때문에 차츰차츰 문을 닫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공장은 드래퀸들의 신발을 만들면서 기사회생하고 있었어요.
They now call us the Kinky Boot Factory. <laughs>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영화도 나왔고, 뮤지컬은 이천십이 년에 미국 시카고에서 초연했고, 다음 해 미국 브로드웨이로 갔고, 우리나라의 초연은 이천십사 년이었어요. 그리고 올해 네 번째 시즌으로 돌아왔는데요. 주인공 찰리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게 구두 공장을 물려받아야 한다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프라이스 앤 선 신발 공장은 튼튼한 신발을 만들어내는 자부심이 있는 곳이었죠. 결국 찰리는 본인이 원하지는 않았지만 공장을 물려받는데요. 그런데 사장 자리에 앉고 보니 공장은 문제투성이었습니다. 이미 창고는 팔리지 않는 물건들이 가득 쌓여 있는데 거래처에서는 반품을 해달라며 계속 신발이 뭉텅이로 들어왔죠. 태어나서부터 함께한 공장 직원들을 다 해고해버릴 수도 없고 참 난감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드래퀸 롤라를 만나고
무엇을 상상하든지 난 그 이상이지.
롤라에게서 영감을 얻어요. 바로 드래퀸들을 위한 킹키부츠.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거죠. 아참, 드래퀸은 화려한 의상을 입고 메이크업을 하고 무대에서 퍼포먼스를 하는 남자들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킹키부츠는 망해가는 구두 공장을 살리기 위해서 공장의 사장 찰리, 친구 롤라, 그리고 공장 직원들이 함께 킹키부츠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다루고 있어요. 인물들을 좀 더 살펴볼까요? 먼저 원치 않게 구두공장 사장이 됐지만 공장을 살리기 위해 뛰어다니는 찰리. 나 자신을 찬양하라. 사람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롤라. 찰리의 소꿉친구이자 구두공장의 핵심 직원 로렌. 말과 행동이 거칠어 가끔 갈등을 만드는 구두공장 직원 돈. 찰리의 약혼자 니콜라, 찰리를 도와주는 공장의 매니저 조지. 그리고 공장 직원들과 롤라를 왕언니로 따르는 드래퀸 엔젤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킹키부츠의 주요 넘버, 노래들을 살펴볼 건데요. 킹키부츠는 신디 로퍼의 첫 번째 뮤지컬 도전작이었어요. 가수이자 배우인 신디 로퍼는 팝, 발라드, 디스코, 음악 세계관이 폭넓어요. 이 킹키부츠에 아주 딱이었던 건데요. 그래서 그의 친구이자 킹키부츠의 극작을 맡은 하비 피어스타인이 부탁해서 작곡을 맡게 됐다고 해요. 아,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연출, 안무를 맡은 제리 미첼입니다. Land of Lola는 신디 로퍼의 특색이 드러나는 넘버 중 하나인데요. 디스코를 기반으로 한 팝 음악입니다. 춤출 때 우리나라도 옛날부터 디스코 음악 자주 틀었죠. 롤라의 드래그 퀸 무대 장면이자 롤라의 첫 등장씬이에요. 밝고 경쾌한 에너지를 가진 킹키부츠, 그리고 롤라의 딱 맞는 곡입니다. Sex is in the Heel도 신나는 곡에서 빠질 수 없죠. 찰리에게 롤라가 본인이 원하는 부츠의 디자인과 색깔을 말하는 장면이에요. 원하는 바가 분명하고 열정적인 롤라의 성격을 음악으로 잘 표현했죠. 내가 원하는 건 레드. 이 곡은 빌보드 차트에서 처음으로 십 위 안에 들어간 뮤지컬 음악이기도 해요. 소꿉친구인 로렌과 찰리. 근데 어리고 철없기만 한 줄 알았던 찰리가 왜 자꾸 멋져 보이죠? 로렌이 안 돼, 안 돼, 찰리 좋아하다니 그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서 부르는 귀엽고 재치 있는 곡입니다. 춤추고 싶은 음악이 가득한 킹키부츠에서 저의 내적 흥이 가장 폭발하는 노래는 바로 이 곡! 완성되어가는 부츠를 보면서 기뻐하는 공장 직원들과 엔젤들. 다 함께 즐거워하는데 이때 롤라랑 찰리 파트에서 떼창을 뚫고 솔로 파트를 부를 때마다 하, 희열이 느껴져요. 킹키부츠는 쇼뮤지컬이지만 오로지 신나고 비주얼적으로 예쁘고 멋있기만 한 작품은 아니에요. 롤라와 찰리의 성장과 우정도 풀어나가는데요. 두 사람이 각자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하며 공감하고 위로해주는 곡입니다.
애써 참아봐도
저는 이번 시즌 보면서 찰리가 참 안 됐더라고요. 원했던 공장일도 아니었는데 직원들 살리겠다고 아둥바둥하고 어떻게든 부츠 만들어서 밀라노 패션쇼에 내보내려고 하고, 물론 찰리가 서툴어서 실수도 많지만 이 노래를 들으면 찰리 많이 컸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남자답게 행동하라고 손가락질해도 누구보다 본인을 잘 알고 사랑하기에 오히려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날 보세요 라고 말하죠. 저는 이 곡이 킹키부츠에서 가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한테는 많은 인생 작품, 공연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좀 힘들어요? 에너지를 얻고 싶어요? 신나고 싶어요? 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이 킹키부츠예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 누군가가 이번에 제가 뮤지컬을 처음 보려고 하는데 뭘 봐야 할까요? 지인들, 부모님들이랑 같이 공연을 볼 건데 뭘 볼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또 바로 추천하는 게 킹키부츠입니다. 왜냐면 킹키부츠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랑 신남은 와, 진짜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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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거든요. 롤라나 엔젤들이 나오면 환호하고 박수치고 소리 지르고 <gasps> 객석이 난리 난리가 납니다. 호응을 유도하지 않아도 <gasps> 나도 모르게 소리 지르고 <gasps> 나도 모르게 박수치고 있고 그런 작품이 바로 이 킹키부츠예요. 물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여러분 함성도 금지고 다 금지예요. 박수만 쳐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에서 보이는 신남과 킹키부츠의 에너지는 <laughs> 실제 객석에서 느껴지는 거에 반도 안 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킹키부츠의 신남을 꼭 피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대극장 공연의 매력이죠. 앙상블분들 나와서 같이 떼창하고 안무하고 무대를 꽉꽉 채우고 고음으로 지르는 하이라이트 넘버일 때는 내 심장도 같이 쿵쿵거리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킹키부츠의 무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킹키부츠는 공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어? 이거 공장밖에 안 나오는 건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복싱장, 엔젤 공연장, 패션쇼장 등 무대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공장에서도 이 층 무대가 나오고 공장의 뒤편도 나오고 공장 앞도 나오고 무대 구성이 다채롭더라고요. 특히 저는 그 중에서 신발 컨베이어 벨트를 활용한 씬이랑 연애 흑역사 씬을 좋아해요. 게다가 무대 전환도 어찌나 자연스러운지 <laughs> 이 무대에서 이 무대로 바뀔 때 또는 이 씬에서 이 씬으로 바뀔 때 암전을 한다거나 세트가 바뀌는 게 정말 관객들이 봐도 아, 이 지금 세트가 바뀌고 있구나 약간 현입이 되게 보여주는 그런 무대 전환들도 있는데 킹키부츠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휙 바꾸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점이 좋았고, 음, 그리고 노래 좋고 앙상블, 우리 엔젤들이랑 구두공장 직원들의 에너지가 넘치고 신나고 재밌고 이런 거는 제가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 이미 스토리에서, 영상에서, 노래에서 <laughs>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것 같고, 저는 우리 롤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롤라처럼 뮤지컬에서 드래그 퀸이 나오는 작품들은 드래그 퀸 캐릭터들이 가지는 화려함, 에너지, 당당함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킹키부츠, 제이미, 로키호러쇼, 헤드윅. 그런데 킹키부츠에 나오는 롤라를 저의 인생 캐릭터라고 말할 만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의 개인적인 취향인데 <laughs> 저는 이렇게 화려하고 의상도 자주 바뀌고 메이크업도 세고 이런 캐릭터들을 볼 때 너무나 저의 취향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laughs> 너무 좋아요. 멋있어요. 어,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음악. 롤라가 등장하는 씬들은 나도 모르게 들썩거려지고, 이번에 호응하면 안 되니까 박수만 쳐야 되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롤라의 넘버들은 자신의 의견을 센스 있게 확고하게 말하는 것들이 많죠. 어, 그건 벌거죽죽 버건디야. 내가 원하는 건 레드라고. <laughs> 이런 장면들도 있고, 제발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하면서 부르는 넘버들도 있고요. 킹키부츠는 롤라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롤라의 내면들이, 롤라가 가지고 있는 단단함, 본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작품 곳곳에 묻어나와요. 킹키부츠는 롤라라는 캐릭터를 정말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들 때 내 옆에 있어줄게. 행복을 향한 육 단계.
기억하면 여러분 평생 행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거야.
솔직하게 모든 도전해봐. 있는 그대로 서로를 받아줘. 사랑해.
자신을 믿어봐. 맘 바꾸면 세상도 바뀐다.
저는 롤라가 전하는 메시지가 여기를 쿡 파고들어서 킹키부츠가 인생 작품이기도 해요. 이렇게 킹키부츠는 쇼 뮤지컬이지만 마냥 쇼만 보여주진 않아서 좋았습니다. 롤라와 찰리가 함께 교류를 하면서 둘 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에게 억압을 받아왔고 본인이 좋아하는 것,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못했었어요. 그래서 아빠랑 사이가 안 좋기도 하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서로 교류하고 내면을 같이 공유하고 성장하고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킹키부츠가 스토리도 탄탄해졌어요. 음, 근데 여러분, 롤라에 비해서 찰리는 분명히 성장하는 내용이고 성장하는 캐릭터인데 찰리가 공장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노력들과 찰리의 성장이 빛나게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롤라를 좋아하지만서도 너무 롤라만 보이는 작품이다 라고 이번 시즌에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작년에는 킹키부츠를 처음 보고 너무 신나는 마음에 <laughs> 열심히 보러 다니는 데에 더 집중을 했었는데 이번 시즌에 보니까 어, 찰리 캐릭터에 대한 아쉬움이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찰리가 나오면 좀 지루했어요. 이건 찰리를 연기하는 배우의 문제가 아니라 공연 자체, 대본 자체에서 찰리가 더 돋보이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무대에서 보이는 비중만 따지자면 찰리가 롤라보다 더 많아요. 롤라랑 돈은 아무래도 좀 독특한 특색 있는 캐릭터고 비주얼도 튀는 캐릭터라서 더 우리의 뇌리에 콱 박혀서 그런 건지 찰리 캐릭터는 극중에 나오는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좀 현실적인 인물, 아둥바둥 노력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보는 제가 더 그렇게 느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찰리의 성장이 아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찰리 부분에 대해서 지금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스포일 수도 있어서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이 시간으로 가셔서 마저 봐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쭉 봐주세요. 스포 시작할게요. 공연 후반부쯤에 밀라노에 가져갈 킹키부츠를 만들면서 위기가 찾아와요. 부츠가 찰리 마음에 안 들고 시간이 촉박하니까 박음질도 제대로 안 되고 공장 사람들도 힘들어하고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찰리는 공장 직원들에게 다시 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롤라에게는 급기야 너 제발 남자답게 좀 하고 다녀라. 지나가는 사람들 붙잡고 너랑 나 누가 정상인지 물어볼까? 네가 만든 부츠보다 더 못한 너를 어떻게 하겠니? 이런 식으로 진짜 막말 막말 그런 막말이 없어요. 너무 화가 나서 롤라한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와, 그런데 이때까지 작품 처음부터 롤라랑 그렇게 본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하면서 우정을 쌓아가고 그렇게 교류를 하고 하는데 갑자기 그런 막말을 한단 말이죠. 하, 저는 여기서 작품이 아, 갈등을 만들려고 이렇게 찰리가 갑자기 막말을 하나, 갑자기 산통 다 깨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갈등을 만들더라도 이게 사람이 해서는 될 말이 있고 안 될 말이 있는데, 와, 제가 만약에 롤라였으면 전 찰리랑 그냥 연 끊었어요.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어, 저는 아, 이 찰리 캐릭터가 진짜 이 씬에서만은 정말 납득이 안 됐었고, 이 씬 때문에 제가 찰리가 더 안 아쉬운 건지, 이 씬 때문에 찰리가 성장한지를 더 제가 모르겠는 건지 그렇더라고요. 아휴.
네, 여러분. 그래서 저는 킹키부츠에서 아쉬운 점은 바로 이 찰리 캐릭터였고, 그리고는 아쉬운 점이, 아, 올해 생겼어요. 망할 코로나 때문에 킹키부츠는 환호하고 소리 지르고 같이 춤추고 참여하고 그러는 맛인데, 하, 킹키부츠를 백 퍼센트 즐기고 오지를 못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원래 예정대로라면 저는 이 시기에 이번 시즌에 전캐를 모든 캐릭터, 모든 배우들을 이미 다 봤었어야 돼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좌석 띄우기 하고 이러면서 자꾸만 인터파크에서 저한테 돈을 주더라고요. <laughs> 제가 예매를 했는데 자꾸 예매를 취소하고 다시 예매를 하라 그러고. 하, 여러분, 그래서 전캐를 찍지 못하고 저는 이번 시즌 아직 공연을 한 번밖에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캐 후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제가 보고 온 페어를 말씀을 드릴게요. 롤라의 최재림, 찰리의 이석훈, 로렌의 김지우, 돈의 심재현 배우님들이었습니다. 최재림 배우님의 롤라는 올해도 돌아오기를 너무너무 기다렸고요.
나는 와고니.
이석훈 배우님의 찰리도 제가 지난 시즌에 저의 최애 페어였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김지우 배우님의 연애 흑역사 너무 좋아하고요. 심재현 배우님의 돈, 저의 최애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본 페어 말고 다른 페어도 진짜 제가 이번에 너무너무 궁금했었어요. 박은태 배우님이 했었던 이때까지의 필모들을 봐오면 킹키부츠의 롤라? 헉! 캐스팅 발표하고 정말 놀랐었거든요. 근데 후기를 들어보니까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했고, 그리고 초연 때부터 킹키부츠를 했었던 강홍석 롤라도 돌아왔습니다.
I'm back.
제가 작년에 뮤지컬 페스티벌을 봤었는데 하, 거기에서 강홍석 롤라님이 아, Land of 롤라로 부르셨는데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즌에 돌아오기를 또 너무너무 기다렸었고, 그리고 또 이번 시즌에 또 새롭게 합류하는 다른 배우분들도 있죠. 저도 시간 날 때 또 재관람을 하도록 할게요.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자리. 자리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블루스퀘어에서 하는 킹키부츠, 저는 일 층을 가장 추천드리기는 해요. 킹키부츠는 아무래도 좀 같이 참여하고 커튼콜에서 같이 좀 춤도 추고 그런 재미가 있는 공연이다 보니까 저는 신나는 공연일수록 일 층에서 현장감을 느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자리는 물론 일 층 앞자리, 일 층 중간. 음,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혹시 여러 번 보실 분들이라면 삼 층도 추천드려요. <laughs> 제가 지난 시즌에 일 층이랑 삼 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번 봤었거든요. 삼 층 음향도 생각보다 괜찮고 시야도 생각보다 괜찮으니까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 킹키부츠의 관람 팁! 빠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킹키부츠의 절대 반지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짠! <laughs> 여러분, 이렇게 누르면 불이 반짝반짝하게 들어오는 절대 반지입니다. 킹키부츠 마지막 커튼콜 때 다 같이 일어나서 Raise Up Just Be를 부르면서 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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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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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러면서 같이 춤춰요. 지금은 노래는 따라 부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 환호도 하시면 안 되고, 그렇지만 요것을 같이 켜고 일어나서 같이 들썩들썩 하시는 정도는 즐기셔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이천 원에 엠디샵에서 팔거든요. 공연장 로비에서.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준비해 가시니까 헉, 나만 가져가는 거 아니야? 헉, 어떡해, 저거 켜봐라. <laughs> 이런 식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히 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 여러분, 원래는 킹키부츠가 커튼콜 때 팔 열 앞부분에 그 빈 공간이 좀 있어요, 무대가. 거기에 우리 엔젤들이 나와서 같이 춤을 추는데 이번 시즌은 코로나 때문에 엔젤들이 객석으로 내려오지는 않아요. 이 내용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저의 인생 작품 <laughs> 킹키부츠 리뷰를 해봤어요. 사실 영상 초반에 막 제가 정말 텐션 올라가지 않으려고 <laughs> 제가 너무 신나는 공연이나 제가 좋아하는 공연을 하면 막 말이 빨라지고 너무 막 신나가지고 막 주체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편집하면서 과거에 촬영을 했던 저를 보면서 아, 진짜 제발 진정 좀 해라. <laughs> 어, 그러거든요. 그래서 킹키부츠는 오늘 정말 자제하고 찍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막판 가서 말이 좀 빨라졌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만큼 여러분 저는 킹키부츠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부모님을 데려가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번에 친동생 보여주려고 티켓팅도 해놨거든요. 동생이랑 같이 가도 될 것 같고 친구들이랑 같이 가도 될 것 같고 <laughs> 여러분들도 주변에 영업을 하셔서 또 영업을 할 때는 아, 이런 이런 내용이래 하면서 또 효니의 영상도 링크로 공유도 하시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킹키부츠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 <laughs> 눌러주시고 안녕. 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 빰빰 빰빰 빰빰.